자, 오늘은 아브라함의 언약의 여정. 아브라함은 어떤 언약을 붙잡고 어떻게 인도를 받고 갔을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아브라함을 인도하셨을까요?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를 축복한다고 하셨어요. 왜요? 모든 사람이 복을 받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은요, 원래 갈대아 땅의 우르라는 곳에서 살았답니다. 당시에는 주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아브라함과 그 부인 사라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아, 너는 이제 고향을 떠나라. 그 땅을 떠나라. 우상동네 갈대아 우르, 거기서 떠나라. 거기는 이제 망할 땅이야. 내가 너에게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하겠다. 너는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래서 너를 통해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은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하나님, 저는 칠십오 세나 되는 노인이고 저는 힘이 없고 연약한데요. 저를 통해 어떻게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져요? 그리고 저는 사실 돈도 없고 힘도 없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할 것이다. 너를 통해 모든 사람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었어요. 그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 하나님은 세계를 살리실 수 있는 능력이 있지. 나는 하나님을 믿을 거야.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사라와 조카 롯과 함께하는 가족들을 데리고 곧바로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사실 어디로 가야 될지 몰랐어요. 어디로 가야 된다고 딱 말씀하신 것도 아니었어요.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은 오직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도착하게 하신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의 세겜이라는 곳이었어요. 엄청 긴 먼 걸음을 통해 하나님은 결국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 땅으로 부르셨을까요? 바로 나중에 이곳에서, 가나안 땅에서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고 이곳에서 복음이 전 세계로 전달되어야 될 곳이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은 오직 믿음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브라함은 도착해서도 하나님께 다른 것 하기 전에 감사하고 예배부터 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보좌의 능력을 누리게 해주세요. 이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모든 사람이 나를 통해 복음을 알고 그리스도를 알게 해주세요. 빛을 받게 해주세요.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해주세요. 아브라함은 예배하고 기도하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이었어요. 가나안 땅에서 이사해서 사는데 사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여보, 우리 쌀이 다 떨어졌어요. 먹을 것이 없어요. 우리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아니, 하나님 어쩌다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 듣고 왔는데 우리가 이렇게 가난하고 먹을 것 없어갖고 이렇게 고생당해야 됩니까? 에이, 모르겠다. 우리 저기 애굽 땅으로 갑시다. 아니, 거기 애굽 땅으로 가란 말씀이 없었는데 가도 돼요? 몰라요. 우리 지금 굶어 죽게 생겼는데 빨리 가죠. 아브라함과 사라는 잠깐 흔들렸어요. 하나님이 애굽으로 가라는 말씀이 없었는데 너무 힘드니까 잠깐 뭐라도 해봐야겠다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지는 않았지만 애굽으로 가게 됐지요. 먼 길을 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하하, 이렇게 뭐 예쁜 아가씨가 오다니. 야, 여봐라, 저 아가씨 데려와라. 저 아가씨 누구야? 아브라함이 말했어요. 아, 제 동생이에요. 제가 데리고 왔어요. 그래, 그럼 너 이제 오늘부터 우리 애굽 왕, 어? 우리 시녀로 들어와라.
아브라함은 애굽 땅에서 부인을 뺏기게 될 뻔했어요. 그때 아브라함은 어땠을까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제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제가 제 멋대로 생각하고 왔는데 우리 부인을 지켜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언약 붙잡을래요. 나를 통해 모든 사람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세계복음의 언약 붙잡고 다시 시작할래요. 하나님은 그날 밤에 애굽 왕의 꿈에 나타나셔서 애굽 왕아, 그 여자를 건드리지 마라. 아브라함은 내가 지키는 내 사람이다. 애굽 왕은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서 그래요. 야 아브라함 빨리 데려가. 네가 속여갖고 내가 벌 받을 뻔했잖아. 빨리 나가. 그리고 쫓아내. 근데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아주 지키셨기 때문에 애굽 왕이 큰 재산과 또 많은 것을 줘서 보내버렸어요. 하나님은 그때 아브라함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죠. 아브라함은 완전히 깨달았어요. 그래, 내가 지금부터 내가 가난한 걸로, 내가 힘이 없는 것으로, 그리고 내가 약한 것으로 속지 않을 거야. 난 진짜 하나님께 기도할 거야. 그리고 나는 이제부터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만 갈 거야. 완전히 운명이 바뀌는 시간이었습니다. 죽을 고비를 넘기니까 아브라함은요, 이때부터 완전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하셔서 다시 가나안 땅에서 새로 시작하게 하셨는데, 아브라함은 그때부터 영적 파수꾼의 축복을 누려야겠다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돕고 살리기 시작했는데, 아브라함이 보좌의 플랫폼이 되니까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아브라함님, 저희를 하인으로 써주세요. 아브라함님 집에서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 당시에 주변에 많은 어려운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거지처럼 하루 먹고 살로, 사는 것도 힘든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아브라함을 하나님 축복하시니까 아브라함이 말했어요. 좋소, 우리 집으로 다 들어오시오. 제가 여러분들을 다 도와주고 살리겠어. 가족들도 다 데려오시오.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삼백십팔 명이나 되는 하인들과 병사들을 거느리게 되었습니다. 그게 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셔갖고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살리게 하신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이 사람들을 아주 잘 돌봐줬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이 사람들과 함께 훈련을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지금부터 준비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나라를 지키고 주변 사람들을 지키고 살리려면 지금부터 힘을 길러야 됩니다.
근데 어느 날이었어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종들 사이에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야! 나는 아브라함님 종, 종이야! 나는 조카 롯의 종이야! 하면서 우리 땅이야! 아니야, 이건 우리 거야! 싸우기 시작했어요. 그때 아브라함은 뭐 했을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자꾸 싸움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자꾸 왜 이렇게 어? 서로 사랑하고 하나야 되는데 이렇게 다퉈야 될까요? 그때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었어요. 조카 롯아, 우리는 서로 싸우면 안 돼. 그치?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해야 돼. 그리고 우리는 세계를 살려야 돼. 그래서 내가 너에게 양보하겠어. 네가 가고 싶은 대로 먼저 가. 네가 좋은 땅을 차지하면 나는 이쪽을 차지할게. 네가 원하는 대로 먼저 가렴. 땅을 보니까 와, 저쪽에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이 아주 좋아 보여요. 그래서 그날로 조카 롯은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가게 되었고 아브라함은 산 쪽에 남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손해보는 것 같았고 양보하는 것 같았고 뺏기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을 믿고 보내줬어요. 오히려 더 잘 되도록 축복해줬어요. 그날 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눈을 떠서 살펴봐라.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네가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할 것이다. 너를 통해 세계가 살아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은 오히려 양보하고 지키고 살린 아브라함을 더 큰 축복을 주셨답니다. 그래서 어느 날이었어요. 아브라함님, 아브라함님 큰일 났어요. 저기 소돔과 고모라 땅에 전쟁이 일어나갖고 소돔 왕, 고모라 왕, 그리고 소돔의 백성들 다 끌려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조카 롯도 끌려가게 되었답니다. 아브라함은 그 소리를 듣고 놀랐지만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준비한 삼백십팔 명의 우리 하인들 오세요. 병사들 오세요. 우리 같이 이제 영적 파수꾼으로 이제는 진짜 살리러 갑시다. 빼앗겼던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 되찾아옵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네, 주인님, 우리는 같이 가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적 힘을 가지고 미리 준비한 아브라함을 통해서 새로운 일을 행하셨어요. 밤새도록 말을 타고 달려갔고 아브라함과 그의 병사 삼백십팔 명은 쫓아갔어요. 그래서 야! 너희들 물러가라! 우리는 우리 것을 빼, 다시 되찾겠다!
소돔과 고모라를 쳐들어왔던 다른 나라 사람들을 무찌르고 아브라함은 자기의 병사들과 함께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 지키고 다시 되찾아왔답니다. 소돔과 고모라 왕이 너무 감사했어요. 아브라함님 너무 감사해요. 우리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재산을 다 줄 테니까 사람만 돌려주세요. 그때 아브라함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아닙니다. 왕이시여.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기 때문에 당신에게서 실오라기 하나라도 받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방패요, 나의 상급입니다. 다 가져가세요. 당신들 때문에 부자가 됐다는 소리 듣고 싶지 않아요. 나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복을 받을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더 축복하셔서요, 멜기세덱 제사장을 보내주셨는데 아브라함은 그때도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그리고 오히려 아브라함은 십일조를 제사장에게 드렸답니다. 아브라함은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응답 속에 있으니까 헌금하고 많은 사람 살리고 사람들을 지키고 살리는 영적 파수꾼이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그렇게 해서 정말 세계를 살리는 축복의 사람이 되었답니다. 왕들도 살리는 파수꾼이 되었어요. 조카 롯과 백성들을 살리는 정말 영적 파수꾼이 되었답니다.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브라함이 언약 붙잡고 예배와 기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니까 이렇게 될 수 있었어요. 오늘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언약을 붙잡고 영적 파수꾼의 여정을 걸어가는 렘넌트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적 파수꾼으로 부르신
영적 파수꾼으로 부르신
영적 파수꾼으로 부르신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해요.
성삼위 하나님께 감사해요.
성삼위 하나님 사예요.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
아브라함처럼
언약을 붙잡고
언약을 붙잡고
언약을 붙잡고
예배와 기도로
예배와 기도로
예배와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영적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모든 사람을 살리고
모든 사람을 살리고
세상에
빛을 비추는
빛을 비추는
파수꾼의 여정을
파수꾼을
손의 여정을
가게 해주세요.
가게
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